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드리는 함원장입니다. 오늘은 좀 재밌으면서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 볼 만한 주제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손해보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의 심리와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왜 손익비를 안 지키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우리 다 똑같잖아요. 장사를 하면서 손해보는 건 정말 싫죠. 같은 물건이라도 쿠팡에서 비교하면서 더 싼 물건을 사려고 하고, 중고거래 할 때도 조금 더 깎으려고 하고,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기 싫어하는 게 사람 심리입니다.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이 트레이딩의 세계에서는 손해를 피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큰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오늘은 그 심리를 파헤치고 손익비를 잘 지키는 법을 실제 거래 내역까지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끝까지 한번 같이 가볼까요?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손해를 보기 싫어하는 이유는 바로 손실 회피라는 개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1만 원을 잃었을 때의 감정과 1만 원을 벌었을 때의 감정 있죠? 이게 잃었을 때의 감정이 10,000원을 똑같은 금액을 벌었을 때의 감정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거의 2배 차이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손해보기 싫어서 어떻게든 손실을 피하려고 발버둥을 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이 막상 매매를 한다고 하면 굉장히 다른 일이 펼쳐집니다. 자, 매매로 오면 좀 웃긴 상황이 펼쳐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이 자리에서. 자, 매수를 들어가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쭉쭉 올라가면은 당연히 기분이 좋겠죠. 그러면서 계속 이제 홀딩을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뭐 조금만 올라가면 빠르게 칼 익절을 하려고 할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경우로 한번 생각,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들어갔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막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전저점을 깨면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보통 이게 추세가 바뀌었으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뭐 본전 탈출이라든지 아니면은 역으로 포지션을 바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뭐 조금만 더 지나가면 오르겠지 하면서 계속 붙잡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손절 라인도 따로 이제 설정을 해놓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손해를 확정짓기가 싫은 겁니다. 반대로 여러분들 생각대로 올라가면은 더 오를지도 모르니까 팔지 말자 하면서 욕심을 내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이런 순간순간들이 쌓여서 손익비가 크게 무너지는 하나의 큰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킨다는 겁니다. 먼저 손익비가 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손익비는 내가 감당이 가능한 손실 대비 기대하는 수익의 비율이 바로 이제 수익의 비율이 손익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또 손익비가 만약에 1대 3이다. 자, 그러면은 손절을 1, 익절을 3 정도 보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이 손익 세팅을 하고 들어갔을 때 나는 10,000원 정도를 무조건 손실 볼 생각을 하고 익절은 3만 원 이상 볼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생각을 먼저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돈을 벌 것만 생각하지 손실 날 거를 생각을 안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뒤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손익비에 대한 개념을 굉장히 애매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우리가 계획을 설정하는 게 중요한 이유는 매매는 파는 족족 수익이 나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손실과 수익이 합쳐지면서 수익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장이라는 바다에서 돈을 벌어가는 거잖아요. 자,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손익비만 제대로 지켜도 설령 절반 정도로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절반 정도로 손해를 보더라도 전체적으로는 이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런데 왜 안 지킬까요? 첫 번째는 손실 회피 심리 때문에, 앞에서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손실 회피 심리 때문에 손해를 인정하기 싫어서 손절을 못하고 계속 버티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혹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목표했던 수익을 그냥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일정 부분 포지션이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 저는 이제 손해를 아예 차단을 하고 본전 라인 설정을 통해서 손해를 차단하는데 이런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본전 라인 설정을 걸지도 않고 그냥 뭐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수익이 나면 조금 더 앞으로 이제 손해가 날 거 생각을 안 하고 계속 사람이 연승을 하다 보면은 좀 거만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원래 손절을 잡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손절을 안 잡죠. 그러다 보면은 큰 손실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계좌가 한 번에 이제 손실을 크게 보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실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강의 찍는 날짜가 3월 14일인데 제가 어제 매매했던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어제 보시면은 뭐 1230불 수익, 900불 수익 이런 식으로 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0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입을 했다가 본전 라인 설정을 통해서 리스크를 차단한 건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5연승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깨뽕이 막 들어갔단 말이죠. 물론 저도 이제 진입을 잘했지만 여기서 짧게 손절을 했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기분이 좀 나쁜 거예요. 원래는 이 매매는 원래 원칙대로 들어가긴 했는데 비중을 평상시보다 한 3배는 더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손해를 원래는 900불 정도 손해를 볼 거를 2,500불 손해를 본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던 걸 다 까먹을 정도의 손해는 아니지만 멘탈이 조금 나갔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서 원래 같았으면은 뭐 10계약을 때리든 뭐 20계약을 때리든 해서 어떻게든 이거를 복구하려고 했을 거예요. 근데 조금 저는 기다렸습니다. 기다려서 이 손해본 시간이 4시잖아. 4시에서 17시까지 거의 얼마나 기다렸냐면 미장이 오픈할 때까지 거의 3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진입을 2계약만 했어요. 장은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자리만 잘 잡으면 소액이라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4,300불을 벌고, 그래서 어제는 결국에 1,400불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손해가 나더라, 손해는 조금 적게 났고 수익은 조금 크게 나면 어떤 기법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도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제가 어제 매매를 했던 거는 함투사에서 활용하고 있는 이제 알고 차트, 그 다음에 이 손익비에 대한 개념이 같이 어우러진 겁니다. 자, 1시간 봉으로 추세선을 작도를 해서 이 자리 있죠. 이 자리가 거의 이틀간 거의 평균 3일 정도의 추세선이거든요. 이 자리를 터치를 했어요.
자, 터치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짧게 보는 경우가 미장 때는 무조건 짧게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1차로 매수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들어가서 전저가 깨지면 손절을 해야겠다. 그래서 거의 지금 수익이, 자, 진입을 해서 자, 326에 진입을 해서 471에 팔았으니까 150포인트 정도 수익이 난다. 그러니까 완전 저가에 들어간 겁니다. 한 요쯤 들어가서 거의 한 요쯤 팔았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한번 진입을 했었으면 손익비가 얼마나 좋은 거예요. 손익비가 거의 5배죠. 손실 날 때는 30포인트, 그리고 수익이 날 때는 5배의 수익이 나다 보니까 진짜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매매인 거죠. 손익비가 좋은 매매 한 방으로 어제 손실 봤던 거를 한 번에 복구를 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손익비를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자, 제가 간단한 세 가지 팁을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계획을 미리 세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매를 여러분들이 들어가기 전에 손절선과 익절선을 먼저 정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절대 흔들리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포스트잇 있죠? 포스트잇에다가 써놓고 꼭 모니터에다가 붙여놓기도 합니다. 제가 두 번째는 감정을 기록하는 겁니다. 손절할 때, 익절할 때보다 손절 여러분들이 하셔도 혹은 익절을 하셔도 왜 그랬는지 감정을 짧게 적어보세요. 나중에 손실을 크게 입었을 때 그 감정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잖아요. 그러면 그게 단순히 내가 욕심에 대한 감정 때문에 손실을 나지 않을 수 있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손실이 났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바뀔 거예요. 뇌동매매도 줄어들게 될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는 작게 연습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벌겠다라는 그런 심리만 가지고 시장에 들어오면 이제 큰 돈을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싸들고 들어오시거든요. 친구 돈, 와이프 돈, 그다음에 대출. 근데 큰 돈으로 바로 시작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배우는 단계에서는 실전 매매를 할 때 소액으로 손익비를 지키는 연습을 먼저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근데 그거는 익숙해지면은 자연스럽게 습관이 되니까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실천해도 매매가 훨씬 편해질 겁니다. 자, 오늘은 손해를 보기 싫어하는 심리부터 손익비를 지키는 법까지 쭉 얘기해 봤습니다. 손해를 피하려다가 더 큰 손해를 보는 대신에 계획적으로 접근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손익비가 좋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알고 차트를 통해서도 꼭 여러분들 숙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알고 차트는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리지만 이 컴퓨터 알고리즘이 사고 파는 매물대를 이렇게 객관적으로 바로바로 보여주다 보니까 특히 여러분들이 미장에서 트레이딩할 때, 특히 미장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단순히 분봉으로 대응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트레이딩 뷰를 가지고 굉장히 짧은 분봉, 이거는 거의 5초, 10초마다 한 번씩, 그러니까 일반 시장에서의 변동성 1이라면 미장에서의 변동성은 거의 9에서 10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변동성만 잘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유럽장에서 10만 원 벌 거 미장에서 100만 원, 200만 원 벌 수 있어요. 똑같은 시드를 하더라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시드가 많이 없는 초보자분들이라면 미장에서 꼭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미장에서 매매할 때는 꼭 이 알고 차트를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강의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